개구 둘. 삐빼고 삐빼고 삐빼고.
아, B 둘, 둘.
저 B. 씨, 깜짝아. B 하나, B 하나.
내가 B 갈게.
적배 하나.
일 번 다운.
저 개피 다운.
이 번 하나 더. 형, 하나 더.
다운.
나이스. 이거 격, 격자 하나 더.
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
나 적배 어그로 끌어놔.
B창.
피창 다운, 피창 다운.
개구 둘. 삐빼고 삐빼고 삐빼고.
아, B 둘, 둘.
낙하산. 채.
나온다.
나이스.
이 밑 둘.
나이스.
와, 나이스.
나이스. 나 죽었네? 적배들! 하나 더 나온다.
칠 번은
하나 더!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적배! 라스트 적배!
안에.
귀여워. 여기 있어.
육 번 조심. 한 명. 어스게.
개피 다운.
뭐야.
어, 얘 여기 있어? 나이스. <laughs> 우리는 그림자가 먼저 보이는 자리를 했다.
일 번 하나 짤, 일 번 하나 더 있을 거야. 일 번. 일 번 하나 더.
나이스.
와, 다 써.
나이스.
하나 짤.
오 번에도 하나. 오 번 폭 맞, 폭 맞았어요. 나이스.
해.
이 번 방 안에?
일 번 방. 일 다리. 일 다리 짤. 일 다리 하나 더. 짤. 일, 일 인, 딴.
입구, 입구, 나이스.
얘도 적배였는데? 사 번 쪽이었어. 음.
적배. 이쪽.
나이스.